팩토몬스터(베이직) 1호 평면도형입니다. 지오보드 두 번째 시간 여러 가지 모양입니다. 생각열기 여러 가지 모양 찾기에서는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사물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식탁 위에 있는 음식들은 어떤 모양인지 다양하게 표현해보는 문제인데요. 도입부는 학습을 위한 동기 유발 단계이므로 흥미를 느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따라서 친구가 집에 놀러온 경험이 있는지, 그때 엄마가 어떤 간식을 주셨는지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수 있고요. 이 교재를 보면 이 과자는 어떤 모양이야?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것은 무엇일까? 등의 다양한 발문으로 충분한 이야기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사물의 모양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자. 물론 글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저학년 아이들은 그림으로 표현해도 좋겠습니다. 개념 탐구 1. 같은 모양 찾기에서는 앞에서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같은 모양끼리 분류를 해보는 학습입니다. 단순히 동그라미 모양으로 같아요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각각 그림 하나씩 보면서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이야? 어떤 모양이야? 이 사물을 본 적이 있어? 라고 발문해 보시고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도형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개념 탐구 2. 땅 따먹기 게임입니다. 앞에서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삼각형, 사각형 모양의 땅을 만들어보는 활동입니다. 게임 방법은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만큼 아이들이 선을 연결하여 자신의 땅이 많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여기서 이 정사면체 주사위를 사용하는 이유는 저학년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삼각형과 사각형 모양까지만 만들려는 목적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주사위를 바꿔 조금 더 큰 수가 나오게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게임 과정 중에 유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오목다각형 모양의 땅은 제외합니다 라고 쓰여진 부분입니다. 오목다각형 왜 제외할까요? 우리가 초등에서 배우는 각은 180도 이내의 각을 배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외합니다. 지도하실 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념 탐구 3. 모양 찾기입니다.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으로 만든 모양 중 아래 조건을 만족하는 그림은 무엇인지 찾아보며 모양을 분별하고 구분하여 관찰력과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문항들입니다. 이후에는 나만의 그림을 완성하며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팩토몬스터(베이직) 1호 평면도형 지오보드의 여러 가지 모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생활 주변 속에서 여러 가지 모양을 찾아봄으로써 수학 지식을 실생활 경험과 융합하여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